우선 목차는 블록체인의 기본 개념부터 합의 알고리즘, 블록체인 DID, 블록체인 NFT, 암호화폐, 그리고 블록체인의 미래 순으로 이어나가겠습니다. 먼저 블록체인의 기본 개념에 대해서, 블록체인이란 데이터 분산 처리 기술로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모든 사용자가 모든 거래 내역 등의 데이터 분산 저장을 기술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블록체인들을 체인 형태로 묶은 형태이기 때문에 블록체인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P2P 방식으로 개인과 개인의 거래 데이터가 기록되는 장부이기 때문에 이런 블록들은 형성된 후에 시간의 흐름에 따라 순차적으로 연결된 체인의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모든 사용자가 거래 내역을 보유하고 있어서 거래 내역을 확인할 때는 모든 사용자가 보유한 장부를 대조하고 직접 확인해야 합니다. 블록체인의 장점으로는 보안성 향상이 있습니다. 암호화된 데이터 키값으로만 거래가 진행되므로 보안성이 향상되고, 블록은 최초 블록과 연결되어 있고 참여 노드가 분산되어 해킹이 불가능하므로 블록 안에 데이터 변조와 탈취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음 장점으로는 비용 감소가 있습니다. 집중화된 서버, 중앙 서버와 시스템 필요 없이 시스템이 필요 없기 때문에 비용이 감소하고 해킹 리스크 감소로 인한 보안 비용도 감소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거래 속도 향상이 있습니다. 거래에 관련된 여러 인증과 증명 예제, 제3자를 배제시킨 실시간 거래이므로 전체 시스템 처리 속도가 향상 가능하고, 특히 증권시장의 경우 결제까지 소요되는 시간을 대폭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블록체인의 단점입니다. 블록체인의 단점은 프라이버시 노출로 모든 사용자가 함께 거래 내역을 처리하고 검증하기 때문에 프라이버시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특히 기업의 내부 정보나 영업기밀 등이 공유되는 것은 치명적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점이 있고, 두 번째는 익명성의 한계입니다. 현실에서 이체 발생 및 확정을 해줘야 하는 입장에서 익명성 거래를 허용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법률적 문제를 가지고 있어 실명성 블록체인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확장성의 제한입니다. 현재 퍼블릭 블록체인으로 시장에서 처리되는 대량의 거래 데이터 처리가 아직 불가능함에 따라 확장성에 한계가 있습니다.
다음은 블록체인의 특징입니다. 블록체인의 특징으로는 분산성으로 분산 저장이 가능하다는 건데, 기존 거래 방식에서 데이터를 위조하기 위해서는 은행의 중앙 서버를 공격하면 가능했습니다. 최근 몇몇 은행 전산망 해킹 사건이 일어난 것을 생각해보면 현실적인 위협입니다. 그러나 블록체인은 여러 명이 데이터를 저장하기 때문에 위조가 어렵고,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위조하기 위해서는 참여자의 거래 데이터를 모두 공격해야 하기 때문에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확장성인데, 소스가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누구나 구축과 연결, 확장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보안성입니다. 거래 내역 장부는 네트워크 참여자 모두가 공동으로 소유하여 거래 데이터 조장 방지 및 무결성을 보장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안정성으로 분산형 네트워크 구조로 단일 실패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이제 블록체인의 활용 분야입니다. 광범위한 활용 범위로 블록체인 기술에 저장할 수 있는 정보는 다양합니다. 따라서 활용할 수 있는 범위도 광범위하고, 예를 들면 이제 가상통화, 가장 대표적인 예로 가상통화가 있는데, 이때는 금전거래 내역을 저장하여 거래에 참여하는 모든 사용자에게 거래 내역을 보내주며 거래할 때마다 이를 대조해 데이터 위조를 막는 방법으로 사용합니다. 이 외에도 전자결제나 신원증명, 화물 추적, 드론 운전 경력 정보 저장, 병원 간의 의료 기록 관리 등 신뢰를 요구하는 모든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이제 블록체인 합의 알고리즘입니다. 우선 합의 알고리즘이 뭐냐면, 합의 알고리즘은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합의를 달성하는 메커니즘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퍼블릭 블록체인은 분산화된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중앙 권위체에 의존하지 않기에 분산화된 노드는 <clears throat> transaction의 유효성에 합의가 필요합니다. 이곳이 바로 합의 알고리즘이 시작되는 <clears throat> 합의 알고리즘은 프로토콜 규칙이 준수되고 있는지 확인하며 모든 transaction이 신뢰할 수 있는 방식으로 진행되는 것을 보장해 코인이 한 번만 사용되도록 합니다.
시간이 벌써
프로토콜이란 블록체인의 기본 규칙입니다. 알고리즘은 이러한 규칙을 따르는 메커니즘으로 정의해 볼 수 있습니다.
8명이서?
금융 시스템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는 것 외에도 블록체인의 기술은 다양한 사업에 적용될 수 있고 다른 용도에 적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든지 블록체인 네트워크 시스템 작동 방식을 결정하는 프로토콜 위에 구축될 것이며, 따라서 모든 시스템 요소와 네트워크 참여자들은 기본 프로토콜 규칙을 따라야 합니다. 다음은 이제 합의 알고리즘 종류입니다. 몇 가지 유형의 합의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것은 작업증명과 지분증명입니다. 보안성과 기능성, 확장성 균형을 고려할 때 각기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작업증명. 작업증명은 처음으로 만들어진 합의 알고리즘입니다. 이는 비트코인과 같은 많은 암호화폐에 적용되어 있고, 작업증명 알고리즘은 마이닝 과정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작업증명 마이닝은 수많은 <clears throat> 해킹 시도를 해야 하므로 더 많은 연산 능력을 가질수록 초당 더 많은 시도를 할 수 있습니다. 즉, 높은 해시 레이트를 가진 마이너일수록 다음 블록에 대한 유효한 해결책을 찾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작업증명 합의 알고리즘은 분산화된 네트워크 노드가 합의를 달성할 경우에만 새로운 블록의 transaction을 검증하고 이를 블록체인에 추가할 수 있도록 하며, 마이너에 의해 제공된 블록 해시가 유효한 작업 증명이라는 점에 동의하게 됩니다. 다음은 지분증명입니다. 지분증명 합의 알고리즘은 2011년 작업증명의 대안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지분증명은 작업증명과 유사한 목표를 공유하지만 특별히 새 블록을 검증하는 데 있어서 몇 가지 근본적인 차이와 특이점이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지분증명 합의 알고리즘은 작업증명 마이닝 과정을 참여자의 스테이크에 따라 블록을 검증하는 것으로 대체합니다. 각 블록의 유효성 검사자는 할당된 연산 능력이 아닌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에 의해 결정됩니다. 각 지분 시스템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알고리즘을 구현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블록체인은 노드의 부유한 정도와 코인 나이를 고려하는 임의 선출 방식과 무작위 요소를 통해 보안을 확보합니다. 다음은 합의 알고리즘의 필요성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합의 알고리즘은 암호화폐 네트워크 무결성과 보안을 유지하기 위해 중요합니다. 합의 알고리즘은 분산화된 노드들이 어떤 버전의 블록체인이 진짜 버전인지 합의할 수 있게 합니다. 디지털 경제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현 상태의 블록체인 합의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다음은 비잔티움 장군 문제 해결입니다. 비잔티움 장군 문제란 한 체계 내에서 연결된 다양한 시스템들이 그중 일부가 에러 코드 혹은 잘못된 명령을 전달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시스템들의 기능을 정상적으로 유지시키고 체계를 정상 작동시킬 수 있는지 고민하는 일종의 사고 실험입니다. 작업 증명 합의 알고리즘은 비잔티움 장군 문제를 해결하는 최고의 해결책으로 간주되며, 이는 비트코인 비잔티움 장애 허용 시스템으로 탄생시켰습니다.
먼저 블록체인 DID란, DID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변조가 불가능한 디지털 신분을 만든다는 개념으로 개인정보를 사용자 단말기에 저장해 개인정보 인증 시 필요한 정보만 골라서 제출하도록 해주는 전자신원증명 기술, 개인들이 자신의 데이터를 직접 관리하는 구조로 중앙화된 기관을 거치지 않으면서 검증이 가능하고 기존 신원 확인 방식과 달리 중앙 시스템에 의해 통제가 되지 않아 개개인이 자신의 정보에 완전한 통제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 강점입니다. 행정안전부는 보안업체 라온시큐어와 함께 모바일 공무원증 발급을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정부가 처음으로 추진하는 모바일 신분증 시범 사업으로 행정안전부는 안전성과 편의성이 확인된다면 연내 운전면허증, 장애인 등록증, 국가유공자증 등에 확대 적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민증 여권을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집니다. 다음은 DID의 장점입니다. DID 장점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고, 먼저 회원가입이나 금융서비스의 신원증명 절차를 간소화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서비스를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 서비스 제공자는 간편한 절차 덕분에 더 많은 사용자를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신원정보를 블록체인의 각각의 노드에 분산 저장하여 정보의 보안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중앙 DB에 저장할 경우 한번 해킹이 성공하면 많은 정보를 빼돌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보를 블록체인에 저장할 경우 데이터의 위변조가 불가능하며 분산 저장되어 있어 해킹의 유인을 낮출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정보를 각각의 노드에 저장함으로써 개인의 프라이버시와 데이터 주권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공증받은 데이터를 개인이 저장하고 관리함으로써 특정 상황에 적절한 정보만 제공하여 불필요한 정보 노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개인의 신원 정보 중에 어떤 것을 누가 열람했는지 확인할 수 있어 데이터 주권을 보호하고 데이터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DID의 오해와 진실입니다. DID는 블록체인으로만 구현할 수 있다는 것이다. 유포트와 같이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고 PDS와 같이 블록체인을 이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DID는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해킹에 안전하다는 오해입니다. 블록체인은 해킹이 불가능한 기술이 아니며 단지 탈중앙성, 투명성, 불변성, 가용성의 기술적 특성만을 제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록체인 기반 DID의 경우 신분증의 위조 방지에는 강점을 보이는 반면 신분증상에 기록된 개인정보의 노출에는 취약합니다. 다음은 DID의 전망입니다. 위에서 말한 장점을 바탕으로 많은 기업이 DID 산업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실제로 DID의 활용 방안과 잠재력은 무궁무진하며 먼저 여러 블록체인 서비스의 촉매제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DID 시스템은 블록체인 적용 사례 가운데 가장 상용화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여겨지며 실제로 정부와 여러 기업에서 DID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블록체인의 진입장벽을 낮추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여태까지의 서비스는 블록체인으로 신원증명은 중앙화 시스템을 거치는 반쪽짜리 시스템이지만 DID 시스템이 상용화된다면 다양한 블록체인 서비스의 DID와 연계하여 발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블록체인 NFT입니다. 일단 NFT란 대체 불가능한 토큰, 말 그대로 하나밖에 없는 다른 것으로 대체할 수 없는 고유한 토큰을 말합니다. 이 NFT는 과거에 주로 게임 아이템에 활용되는 게임 머니처럼 쓰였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실물 자산과 디지털 자산의 소유권을 연결하는 목적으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NFT는 기존 사업과 접목하여 다양하게 발행되어 높은 사업성을 띌 수 있다는 점이 주목할 점입니다. NFT의 고유성으로는 NFT는 암호화된 거래 내역을 블록체인에 영구적으로 남김으로써 고유성을 보장받습니다. 특정 개인이나 기관으로부터 이미 인증을 받음으로써 고유성을 보장받는 전통 방식과 다릅니다. 아무나 복제할 수 있는 디지털 파일에 대해서도 고유 소유권을 발행하는 데에 사용될 수 있는 기술이라는 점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NFT 발행에 현재 가장 널리 사용되는 블록체인 플랫폼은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과 같은 개방형 블록체인을 통해 NFT를 발행하면 고유성이 탈중앙적으로 보장된다는 의의도 추가됩니다.
다음은 블록체인 NFT의 전망과 위험성입니다. NFT의 전망은 한동안 NFT 시장에 어마어마한 자본이 밀려 들어올 것이라고 보입니다. 장기적 전망을 논하기엔 아직 정보가 부족하지만 긍정론자들이 적지는 않습니다. 신규 투기, 투자의 장을 열었다는 점과 별개로도 잠재적 적용처가 많은 실용성이 높은 기술이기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새로운 가능성을 개척한 NFT이지만 이와 동시에 위험성도 지적되고 있습니다. 과열되는 NFT의 인기가 일시적인 유행이거나 투기 거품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유명한 작품과 비슷한 작품의 NFT가 고액에 낙찰되었지만 그 후 그 작품이 가짜 작품으로 판명나면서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 아무리 NFT가 견고한 기술로 지켜지고 있다 한들 NFT의 발행자가 아티스트와 무관해진다면 그 가치가 흔들리게 됩니다. 또 다른 위험으로는 고액의 NFT를 구입했다고 해도 몇 년 후에는 그 기능을 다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NFT는 작품 자체가 포함되지 않고 작품이 공개되고 있는 웹페이지 링크만이 적히게 됩니다. 웹페이지 링크가 끊길 경우 구입한 NFT 링크가 끊긴 상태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암호화폐입니다. 일단 암호화폐는 교환수단으로 사용하기 위해 만들어진 디지털 화폐 또는 가상화폐를 가리킵니다. 암호화폐는 암호화 기술을 사용하여 거래를 보안하고 검증할 뿐만 아니라 특정 암호화폐의 새로운 단위 생성을 제어합니다. 암호화폐의 역사는 1990년대 닷컴붐 시대에 디지털 화폐를 만들려는 시도가 많이 이뤄졌으며 이 가운데 대표적인 것으로는 플러즈, 빈즈, 디지캐시 등이 있었지만 모두 실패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러한 실패의 원인은 예를 들어 사기, 재정문제, 회사 직원들과 대표 간의 갈등 등 여러가지가 존재했었다고 합니다. 실패한 공통적인 원인이 한 가지 있었는데 이는 신뢰할 수 있는 제3자 방식을 채택하는 점입니다. 즉, 이 시도 배후에 있었던 기업들이 거래를 검증하고 촉진했다는 뜻입니다. 이들 기업들이 파산하고 난 뒤 디지털 현금 시스템은 한동안 실패로 이어졌고 아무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2009년 초 익명의 프로그래머가 비트코인을 최초로 도입했습니다. 이를 P2P 전자현금 시스템이라고 불리는데 이는 100% 분산형 시스템으로서 중앙 서버나 중앙관리자가 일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컨셉은 파일 공유를 위한 P2P 네트워크와 거의 비슷한 형태였던 것입니다. 암호화폐의 종류로는 앞서 말했던 비트코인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온라인 암호화폐입니다. 비트코인의 화폐 단위는 BTC로 표시하고 2009년 비트코인의 소스코드가 공개되고 나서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리플, 라이트코인 등등 다양한 알트코인들이 생겨났습니다. 알트코인은 비트코인 이후에 등장한 암호화폐를 말하며 비트코인은 여러 알트코인들 사이에서 일종의 기축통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가치 있는 이유는 탈중앙화되어 있고 검열 저항적이며 안전하고 국경을 넘나듭니다. 이러한 특징은 국제 송금이나 신원을 드러내지 않고자 하는 개인이 송금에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암호화폐로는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도지코인이라는 암호화폐입니다. 이 도지코인의 뜻으로는 전세계가 선호하는 오픈소스 P2P 디지털 통화입니다. 도지코인의 유래로는 2013년에 만들어졌고 만든 사람들이 기존 디지털 자산보다 더 넓은 매력을 가진 암호화폐를 만들고 싶어하여 2013년 바이럴 열풍을 일으킨 시바견을 기반으로 통화를 만들기로 결정하여 만들어진 것이 도지코인입니다. 2015년 이 도지코인을 만든 사람이 사기꾼과 악의적인 해커가 커뮤니티를 점령했다며 불만을 표출한 뒤 도지코인 프로젝트를 떠났지만 2017년 도지코인의 가격은 다른 암호화폐 시장과 함께 상승하기 시작했고 2018년 1월 초 도지코인의 시가총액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다음은 블록체인의 미래입니다. 블록체인은 현재 세계적으로 기술적으로 인정을 받아가며 많은 기업들이 이 기술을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암호화폐 시장에도 점점 들어오는 추세입니다. 반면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하되 암호화폐는 이용하지 않을 거라는 말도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하겠지만 암호화폐를 쓰지 않을 거라는 말은 펜은 있지만 종이는 필요 없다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블록체인과 암호화폐는 하나로 작용해야 합니다. 절대로 떨어질 수 없는 사이이고 블록체인 기술을 쓴다면 암호화폐도 반드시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재는 블록체인과 비트코인의 기술이 활용이 어렵지만 점점 블록체인 기술을 채택하며 기술 활용도를 넓혀가는 것으로 보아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쓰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기술의 발전과 활용하기까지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